유재석 씨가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해 주셨던 정말 1화부터 놀라운 광경이 펼쳐진다.
네. 아.
예, AI 존.
네.
유재석 100명. 우리 재석스가 100명 있는 그 현장 어떠셨나요?
네. 저는 뭐 아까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지금도 여기 이제 그 스틸 사진에 나옵니다만 제 얼굴을 본뜬 그 가면을 쓰신 분들이 예, 진짜 뭐 진짜 고생들 많이 하셨거든요.
아, AI.
근데 아우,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힘들었고 가장 떠올리기 싫었던 녹화 중에 하나가 또 요 편 아니었나.
아니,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.
아, 깜짝 놀랐어요.
너무 진짜 같은 거예요.
예전에 한번 뭐 급하게 한 30분, 1시간 정도 뭐 이렇게 시간을 내달라고 해서 가서 뭐 이렇게 폼 같은 걸 하더라고요.
예? 네? 아.
그게 어디 쓰이나 했는데 야, 그게 깜짝 놀랐어요. 네.
자, 본을 한번 떠달라. 그래서 떠줬을 뿐인데.
그걸 했을 뿐인데 저는 그래서 아, 내 모습으로 한 무슨 뭐 이렇게 시체가 있는 건가?
아, 더미가 있을 수 있겠다.
그런 줄 알았는데 이제 저 예.
AI 로봇 100분.
맞습니다.
예, 이쪽을 봐도 유재석, 저쪽을 봐도 유재석.
네. 맞습니다. 예.
지금 본인 맞죠, 정말?
네, 맞죠. 예. 그래서 어쨌든
왼쪽 분이랑 똑같이 생기셨는데. <laughs>
정말 다양한 모습의 제가 예, 다양하게 나오면서 정말 굉장히
지금도 이 마이크 소리가 약간 로봇 소리처럼 이게 완벽하게 짜여진.
예.
예.
아, 어쨌든 이게 기술이 또 이제 요즘 정말 빠르게 발전하잖아요.
그렇죠.
거기에 맞춰서 우리 또 제작진이 또 이렇게 한 해 시즌까지 오면서 많은 또 이제 그 시대적인 기술의 발전을 아이템에 녹였거든요.
그렇죠.
야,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요.
그 시대를 녹여내고 있는 제작진.
네.
우리가 업그레이드 되는 만큼 제작진은 더 업그레이드 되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
근데 이게 그 재석이 형하고 완전 똑같다고 하셨는데 아까 저희 보시면 약간 몸싸움도 저희가 막 일어나거든요.
네. 예?
그럼 이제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 뭐 특수부대도 저도 파이터고 몸싸움 자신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재석이 형 100명이면 둘이서 충분히 가능해요. 네, 진짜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진짜
그렇죠.
뭘 또,
똑같이 하면.
예.
예.
근데 얼굴은 재석이 형인데 와, 몸은 우리나라에 어쨌든 대단한 분들이 잡아보면 예, 어마어마한
또 오시는군요.
아,
분들이에요. 예. 야, 딱 잡았을 때 만두귀도 있더라고요. 만두귀가 <laughs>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두귀 AI가
그러면은 레슬링이나
그렇죠.
예, 그래서
운동을 하셨던 분들
아, 왜냐면 덱스하고 사실은 이제 동현 씨가 합류를 하게 되니까 또 역할에 하시는 분들도 맞춰서 온 거죠.
거기에 맞춰서
저랑 광수였으면 저렇게까지 안 오시거든요. 예.
정확하게 투렉 태클을 예, 기술을 쓰시더라고요.
예.
제가 봤을 때는 제작진들이 저렇게 편안하게 있지만 정말 모든 시뮬레이션을 다 맞췄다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어마어마한 분들, 제작진 AI 설이 있듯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
네.